오빠 앉아라.
안녕하세요. 해운조사입니다.
네.
오늘은 30년 전 아들의 생일날 영상이 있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딸기 뭐 줄 거야.
아빠 초콜릿 줘.
줄 거야.
아빠 다리하고 앉아 빨리.
자,
아빠 다리하고.
아, 앉아가지고, 아빠하고. 다 찍고 나서, 너들이.
불 켤까? 응? 저 불 꺼버리지 그래.
그래.
끌 거니까.
알았어, 아직 끄면 안 돼. 아이고, 불 켜자.
끌까요, 지금?
좋지, 오람이 생일이지. 오람이는. 아주 끄지 마, 아주 끄지 마.
끌게요. 왜요?
아주 끄지 마.
저 지금 한다고. 끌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시작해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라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가만있어. 아빠가 호하면 호해라. 호하면 호해라.
빼빼빼.
그래, 가만있어.
아빠 이거 왜?
축하합니다. 했지? 자, 오 해라.
박수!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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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선물
내 선물이야!
그럼 다 갖고
갖고 와놔라.
내 선물!
와라. 고맙습니다 하고.
고맙습니다. 자, 여기요. 아빠 체육부다.
또
여기 있다!
아빠 봐. 아이고, 선물 봐.
엄마.
엄마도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일어!
아이고.
자!
근데 선물 개봉을 한번 해봐라 앉아. 야. 요거 뜯어 말고 요거.
이거 진짜.
요거 뜯으면 이제 당신 멜 꽂지 않는다.
그래.
이게 뭐고 이게 이쁘다더니 잘 떴지.
카드! 내 거도 카드.
야, 누나 카드 이거 보고.
내 주인모야, 주인모.
아, 그래, 고맙다.
그 다음에 이거 뜯어봐라.
가만있어 봐.
그 다음에
정해, 정해, 봐. 가만있어 봐.
이건 예쁘게 뜯어. 내 거 아니야? 그거 잡아 이거.
이거나 이거 뜯어봐.
내 거야.
이거 5반이 나온다.
나
닌자 거북이 나온다. 이거 5반 뜯어봐.
우와, 미안. 나 주세요.
이거 뜯어.
안에 여기 니나 거북이. 야, 내가 뜯어줄게.
차렷.
우와, 진짜 안 뜯어주세요.
둘이야 둘이야 차렷 하고 앉아있어.
어?
둘이야.
아, 민자가 여기 있네.
일로 이봐라. 봐라. 그다음에 이거 먹어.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빠한테. 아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이건
아니, 우리 거는 내 거. 내 건 아빠 안 좋은 거예요.
이제 먹어도 돼.
이제 먹어도 돼요?
이거 먹어.
먹어봐야지 뭐.
자,
이나 가보 나가나.
둘이 선물.
이따마. 누나는
뜯어서 보야지. 이거 안 했고 먼저 보고요. 뜯어서 안 해 보고.
이나 가보 사용해 사용. 누나는 이랑 사용해. 미안하다 우라마.
와, 로봇 안 사줘서?
사용해. 배추.
배추 줘서?
사용해.
선물인데 뭐 어쩌죠?
사용해.
뭐 미안해.
사용해. 사용해. 사용해.
둘이가 돈 벌으면 나중에 많이 사주지만 돈 안 버는데.
야 가보 나가지나. 아, 비행기잖아.
뭐야?
약간 로버트야.
변신 로버트야.
변신 로버트잖아. 엄마, 나도 뭐야? 우리는 돈이 있었는데도 이거 사자.
어디 가자. 지금 변신 나왔다.
제시 로버트. 이게 뭐야? 나 공이다. 이거는 새거 낫다 느껴.
엄마가 해줄까?
네.
변신 로버트 이거 설명서를 보야지 엄마도.
와요. 응, 자오라마.
봐. 변신이 되는 거야 이거는.
둘이 거는 카드? 카드 거기 있잖아.
이봐.
그건 내 거다. 배추말이야. 아빠, 엄마, 이거랑 거. 이 뭐야?
응, 우람아 해봐.
네, 해줄게. 보여주세요. 일상절봉이다.
변신. 이봐 변신.
빼, 엄마 이거 봐.
응?
이거야.
오바나.
이거 어떡하는 거야 이거? 잡았다. 아, 엄마 이거 봐. 또 미스터 거하고 똑같은 거 찾아라. 엄마 이거 철시 마버트야.
응, 변신 로버트야. 설명서를 보야지.
철시 마버트. 나가. 이게 쌍둥이인데? 그럼 너는 이두리 카드 봤어 봐. 엄마 좀 엉망진창을 했다. 우람이에게 우람이 생일 축하해.
할만하지?
뭐게? 이거 내가 그거 한 거야. 아이 그 막대기. 아니 그 막대기. 아니 그 막대기. 아니다.
맞아?
쌍절봉이다. 쌍절봉이가. 근데 이건 빼라. 왜? 나중에 쓸 거다. 아 이건 들고 있으면 되잖아 이 두 개. 이거 니냐 가복이야? 니냐 가복?
쌍절봉이다 이거 두 개.
엄마 이거 니냐 가복이야?
이거
있고. 엄마 이거 니냐 가복이야?
놓고 이제 생일 케이크 잘라 얼른 오라미. 그 인사하고.
엄마 이거 이따 하고 이야 이거?
응, 얼른 케이크 잘라.
빨리 가자.
얼른 케이크 잘라고 이제 그만.
엄마 이거, 엄마 여기 너무 커요 엄마.
응, 케이크 자르고 놓고 담아놓고 케이크 잘라.
내려 가자. 내려 가자.
응?
통과. 누가 나와 가자.
응.
통과. 야. 네. 잘하고 엄마가 자를 거야.
이리 잘라고 케이크 잘라고. 케이크 자르는 게 더 먼저잖아.
엄마 이거 내 거야.
로봇 하나 사주니까 정신이 워낙 빠.
로봇을 세 개나.
케이크 자르고 이제. 자르고 먹고 합시다.
짜. 짜.
자, 나도 할게요.
응.
난 이거 먹고 싶다. 나 이거 먹어야지.
초콜릿 먹어라.
엄마 여기 빨빨.
그거 빼는 거 아닌데 이거 왜 빼?
그래, 변신도포 같은데.
먹어서 한 개. 빼면 안 되는 거 같은데 엄마가 보니까.
얼굴 같은데?
빼면 고장나는 건데 뭐 어디 누르면 나오는 건가? 응? 이거 잘 봐갖고 조립하는 요령을 해.
발이다, 발.
로봇도 손.
뒤에 발 언니야. 야. 이 새끼가.
로봇 있지?
차! 들어가나? 먹었지. 차차!
빼봐 그게.
우와. 야, 차. 팍팍! 못 되겠다, 어려워서.
아이고.
먹었지, 파이! 아우, 초콜릿 먹어야지.
그야.
왜요? 먹고 싶은데. 야, 거. 니나 가봐. 니나 가봐. 니나 가보자. 나도 먹었지. 조용해.
어디 있어요?
안녕.
그 화장대 안에 있을 거야.
바보. 안녕.
화장대 안에 있을 거야.
그래. 차차.
엄마가 해줄게.
성. 야, 근데 뭐가? 그래.
아빠가 야, 이거 저 닌자 거북이 줄게.
니나 가볼게.
네, 그래. 이거 뭐지? 이거 누가 사줬지?
엄마가.
어떤 거?
아빠가 칼 이렇게 뒤에 꽂고 또 칼 하나 어떻게 했노?
아빠가. 닌자 거북이 아빠가.
이것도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요?
닌자 거북이 봐. 칼, 야, 빼가지고 이렇게 손에 잡잖아. 이렇게 손에 잡으면 칼 또 방망이 꽂고 방망이 이거 뒤에 이렇게 꽂는 거야. 이게 방망이 이렇게 꽂는 거야.
아, 피자, 이거 피자 딱 찍어서 먹는 피자야, 이거.
방망이 봐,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는 거야.
엄마, 이거 피자 딱 꼽아서 먹는 거.
자,
마파스.
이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뭐야? 이 뒤에 봐, 이렇게 닌자가.
저거 다 꼽는 거잖아.
저기 엄마 꽂는 거야.
탕!
이래 잡아.
니나 그거 진짜. 한 개 더 먹고 싶겠다.
예.
포장지, 또 왜요? 니나 가볼까요?
이거는 뭐야?
안돼, 이거 쌍가볼이야!
이거는
꼬매 띄워달라고 하던데.
뭐야?
쌍자봉
니나 저 차와! 차와! 차! 팡!
쌍절봉. 그리고 야, 닌자 거북이 봐.
됐다, 됐다. 차차!
응?
뭐지? 엄마 초콜릿 먹고 싶어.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닌자거북이 무섭지?
엄마 이거 뭐 이거 빨리 해줘.
먹어 줘놓고 네가 까서 먹어. 싫다. 내가 왜 까지?
아빠 여기 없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안 할 거야, 너?
너가 더 엄마한테 맡기고. 응, 그 둘이 줘라.
내줘.
이거 너 안 할 거야?
저게 더 좋다.
이게 더 좋아?
뭐요? 아니야, 이게 더 무서운데. 이거 좋아.
그럼 닌자 거북이는 둘 줄까?
그래.
응.
이게 더 비싼데 그거보다.
이거는 아빠가 사준 거잖아.
야,
응? 이리 와봐. 그러면 이리 와봐. 아빠가 그건 뭐 사줬지요?
먹어트.
아빠가 이거 사줬잖아. 이거 뭐지?
닌자 거북이 누가 사줬어? 응? 남이야. 유라, 이리 와봐.
거북이 바다팡 뭐야?
바나나 안 먹어?
먹어트 죽겠다. 먹어트 그래.
오늘 먹어라. 맛있는 거 먹고.
응.
응?
나리 접시 갖고 올래, 포크하고?
먹어라.
네. 차.
뷔페식으로 먹자.
차. 아니. 차. 먹었잖아. 왜 내가 먹었는데? 안녕. 어머니 비행기 차.
우리야, 반찬 가져가.
안녕. 아우. 차. 안녕. 아빠 지금 차 찍고 있는데 어떻게?
어디라고?
어떻게 놓고?
감사합니다.